안녕하세요. 영어 스피킹 코치 성재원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상점에 관련된 기초적인 영어 단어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뭐 슈퍼마켓이라던가 편의점 혹은 빵집 이런 것들을 영어로 어떻게 말할지 배워보겠습니다. 나중에 혹시 여행을 가신다면 어, 뭐뭐뭐는 어디 있어요? 라고 물어볼 건데요. 이 상점 이름을 잘 모르면 물어보기가 힘들겠죠. 네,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상점 표현들은 꼭 알고 넘어가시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첫 번째 단어부터 문장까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요. 전통시장이 있는데요. 이거는 traditional market 이렇게 부릅니다. 그냥 market이 아니고요. 뭔가 전통적인 느낌을 traditional, traditional 이렇게 넣을 수 있거든요. 물론 뒤에는 market뿐만 아니라 food 같은 것들로 좀 더 확장시킬 수 있는데 그냥 우리가 막 되게 막 진짜 슈퍼마켓 큰 거, 이마트나 코스트코 이런 거 말고요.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과일 같은 거 있고 그 다음에 또 나물 같은 것도 있고요. 이런 전통 시장은 영어로 traditional market. 한번 더 해볼게요. Traditional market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럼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요? 나는 전통시장이 좋다. 저도 이런 게 사람 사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잘 <laughs> 많이 좋아하는데요. 영어로 이걸 하면 이렇게 됩니다. I like traditional markets. 자, I like를 사용해서 나는 좋아합니다. 저는 마음에 듭니다. 라고 주어 동사부터 먼저 얘기하는 거를 계속해서 머릿속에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이 한국어로는 나는 전통시장이 좋다. 나는 좋다. 양극단에 있죠. 하지만 영어는 가장 먼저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I like traditional markets. 일반적인 뭐 전통시장 모두를 얘기하는 거니까 복수 형태 s를 사용했습니다. I like traditional markets. 네, 웃는 얼굴로 한번 얘기해 보시면 좋고요. 나중에 다른 상점을 배울 건데 그거를 바꿔주셔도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어떤 상점이 있을까요? 이번에는 노상시장. 이 길거리 가다 보면 우리가 길거리에서 막 구입하는 것들 있잖아요. 보통 이렇게 먹는 게 많은데 이런 거를 길에 있는 네, 마켓이라고 해서 street market. 너무 street보다는 street. 이 R 사운드는 입을 약간 모아주시면 더 발음하기 편할 겁니다. Street. 약간 스트가 아니고 스트라고 된 소리 나요. Street, street, market, street market. 한 번 더 해볼게요. Street market. 이게 바로 우리가 아는 노상시장, 길거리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시장을 말하는 거죠. 자, 문장 볼게요. 나는 노상시장에 가보고 싶습니다. 뭐 저도 여행 갔을 때 그냥 너무 이렇게 막 삐까번쩍 이렇게 멋있는 것만 보니까 아, 뭔가 이 길거리에 있는 식당에서 뭔가 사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이런 거를 뭐 가이드한테 전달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주변 사람들한테 내가 가고 싶은 거, 여기 가고 싶어요 라고 하면 장소를 소개해 줄 수도 있겠죠. 영어로 바꾸면요. I want to go to the street market. 이렇게 됩니다.
뭔가 하고 싶을 때, 먹고 싶거나 가지고 싶거나 가고 싶거나 모두 I want to로 시작한다고 보시면 돼요. I want to. 나는 뭐뭐 하는 것을 원합니다. 이거 패턴으로도 정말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어, 뭐뭐 하고 싶어요. I want to. 그냥 몸속에서 하나의 진짜 내가 너무 자주 쓰다 보니까 thank you처럼 나올 수 있게 연습해 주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I want to. 그 다음에 노상시장에 가다 go to the street market. I want to go to the street market. 노상시장 저 가보고 싶거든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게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느낌을 살려서 해볼까요? I want to go to the street market. 좋습니다. 자, 그 다음 가보면요. 이번에는 빵집 제과점인데 이거는 거의 한국어처럼 쓰곤 하죠. 우리도 베이커리, 베이커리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멜로디를 살짝만 줘볼게요. Bakery, bakery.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그냥 몸을 살짝 움직여 주시면 돼요. Bakery, bakery. 연습 단계에서는 조금 어색하고 그런 게 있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조금 어색하더라도 전달되는 게 더 중요하니까 이렇게 몸을 열심히 움직이면서 멜로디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어, 빵이 맛있어 보이네요. <laughs> 자, 이거 바꿔볼게요. 그 빵집에서 애플파이를 하나 샀어. 어, 손에 든 거 그거 뭐야? 아, 나 그거 아까 말한 게 그 빵집 알지? 그 빵집에서 내가 애플파이 하나 샀거든. 이렇게 전달하려면 영어로 간단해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I bought an apple pie at the bakery. 자, 일단 이 문장을 얘기할 때 어 그래, 주어 동사부터 얘기하면 된다고 했지? 나는 그 빵집에서 애플파이를 하나 샀다. 그래, 나는 샀다가 먼저 얘기하면 되겠다. I bought. 사다는 buy인데요. 이 과거 형태가 bought가 됩니다. 막 진짜 너무 기억 안 나면 일단 buy라고 얘기해 주시고요. 나중에 공부 계속 하면서 아 맞다, buy가 아니고 bought였구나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항상 얘기할 때는요, 자신 있게 얘기한 다음에 교정이 계속 들어갈 수 있으니까 네, 어 이거 뭐라고 하더라 이렇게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I bought. 나 샀어. 자, 내가 샀다고 했으니까 이제 무엇을 샀는지가 그 다음 나와야겠죠. 여기서는 an apple pie. 애플파이 하나 샀어. 뭐 특정한 게 아니고요. 그냥 하나 샀다고 하면 an을 붙여주시면 돼요. 뒤에 apple 이 발음 조금 조심해 주시고요. 애플이 아니고 입을 쭉 벌리면서 짜내는 소리 apple. 그리고 요거는 a라고 시작하죠. 이 a로 시작하니까 a가 아니고 an입니다. An apple pie. I bought an apple pie. 자연스럽게 한번 해볼까요? I bought an apple pie. 자, 그 다음에 at the bakery. 장소를 말하고 있는데 어, 특정한 장소를 콕 집어서 얘기할 때는요, at을 많이 사용해요. At the bakery 하면 아, 그 빵집에서 라는 말이 되죠. 손에 든 거 뭐야? 라고 물으면 어떻게 대답하면 된다고요? I bought an apple pie at the bakery.
나중에 뭐 핸드폰을 샀어. I bought a cell phone. 뭐 이런 식으로 무엇을 샀는지 바꿔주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at the bakery라고 했는데 at the street market. 노상시장에서 샀어 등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복잡하게 생각하면 네, 너무 복잡해지니까 일단 이 문장을 확실하게 외우자. 그 다음에 살짝씩 바꿔보자. 네, 이거면 충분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pharmacy라고 하면 약국입니다. 우리가 아는 약국은 pharmacy, pharmacy. 이 단어 알아두시면 나중에 외국 가셔서 어디 아프실 때 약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문장 얘기하지 않아도 어, pharmacy. 아, 맞다. 나 가고 싶어요. I want to go to the pharmacy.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응용 가능하거든요. 이런 문장도 만들어 볼게요. 가는 길에 약국 있나요? 어딘가를 가고 있는데 아, 가는 길에 약국 있으면 조금 들러서 뭔가 이 피로회복제 뭐 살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감기 걸렸으면 감기약 살 수도 있고 이렇게 뭔가 약을 살 수 있잖아요. 이거 영어로 간단합니다. Is there a pharmacy on the way? 첫 번째로 뭐뭐가 있습니다는 there is. There is. 근데 이거 순서 바꿔볼게요. Is there? Is there? 뭐뭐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게 되겠죠? Is there a pharmacy? Is there a pharmacy? 어, 약국 있어요? 라고 묻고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첫 번째 만들어 주시고요. 두 번째, 이거는 아마 처음 보신 분들도 있을 건데요. On the way라고 하면 그냥이 아니고 맨 끝에 붙여서 가는 길에가 됩니다. 뭐 이런 걸 살짝 변형시켜서 I'm on my way 라고 하면 나 가는 중이야 이런 표현을 사용하게 돼요. 일단 on the way 자체를 외워주셔도 좋습니다. 문장 끝에 붙여서 어디를 가는 길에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Is there a pharmacy on the way? 가는 길에 약국이 있나요? 라고 묻고 있는 거죠. Is there a pharmacy on the way? 가는 길에 약국 있나요? 두 가지 덩어리 표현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슈퍼마켓은요. 우리는 슈퍼마켓. 살짝 멜로디. 아까 몸을 움직이면 좋다고 했죠? Supermarket, supermarket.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뭔가 내가 이 멜로디를 조금 신경 쓰고 있다 정도의 느낌만 더해 주셔도 좋습니다. Supermarket. 좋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자, 문장 보면요. 나는 어제 슈퍼마켓에 갔어. 나는 갔는데 슈퍼마켓에 갔어. 언제 갔냐고? 어저께 갔지. 자, 이렇게 말하는 게 영어의 어순이자 문장 구조죠. 영어로 보면요. I went to the supermarket yesterday. 나는 갔어. I went. 근데 보통 어디 어디로 갔다고 할 때 to가 많이 붙죠? I went to 어디 갔어? The supermarket. I went to the supermarket. 나 슈퍼마켓에 갔어. 그 다음에 yesterday. 네, 어떤 시간이나 장소 같은 것들은 맨 끝에 붙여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I went to the supermarket Yesterday. 나는 어제 슈퍼마켓에 갔습니다 라고 문장을 완성시키는 거죠. 다시 해볼게요. I went to the supermarket yesterday. 이렇게 완성됩니다. 자, 그리고요. 네, 편의점. 네, 이 슈퍼마켓도 가지만 편의점 요즘 굉장히 편리하잖아요. 이 편한, 편리, 이 편리한 편의점은요. Convenience store. 네, 보통 s와 store이 붙어서 끝에 발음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convenience store, convenience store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Convenience store, 편의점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근처에 편의점이 있나요? 라고 묻는다면 영어로 이렇게 되겠죠. Is there a convenience store around here? 자, 이번에는 똑같이 is there, 뭐뭐가 있나요가 등장했죠. 여러분이 해외 가셔서 길 찾을 때 이 표현 많이 사용할 거예요. Is there, is there a 땡땡땡, 뭐뭐가 있나요? 라고 묻는 겁니다. 특정한 장소 표현을 알고 있으면 여기 넣기만 하면 문장이 완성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around here. Around here는 통째로 기억해 주세요. 여기 근처에. 이 around가 뭔가 이 근방에 둥글게 둥글게 있는 모습이 상상하면 되고요. Here는 여기니까 around here. 여기 근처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어, 나 지금 살 거 있는데 편의점 가야 되는데 Excuse me, um, is there a convenience store around here? 이런 식으로 문장을 <laughs> 완성시키면 되는 거죠. 간단하죠? 다시 해볼까요? Is there a convenience store around here? 네, 나중에 헷갈리면 convenience store만 기억한 다음에 um, convenience store, um, yeah? 이렇게 하시면 얼추 알아들을 수 있을 겁니다. 물론 공부를 계속 하시는 분들은 이 문장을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겠죠. 한 단계 한 단계씩 이 단계를 밟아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장소 표현을 알 수 있고 이 장소 표현을 물어보거나 거기를 가면 좋겠다, 가고 싶다, 뭐 다양한 느낌의 표현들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퀴즈도 드리도록 할게요. 나는 어제 빵집에 갔다라는 문장이 있거든요. 나는 갔어. 어디 갔냐면 빵집에 갔어. 언제 갔냐고? 어저께 갔지. 문장 이렇게 구성되니까 오늘 배웠던 문장 활용하셔서 이렇게 이렇게 바꾼 다음에 큰 소리 한번 얘기해 보시고 글 한번 적어서 댓글 남겨주시면 완벽하게 오늘 완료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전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